오 분 인문학. 여성이 진정으로 원하는 아홉 가지. 시작합니다. 여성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은 때로는 도전적일 수 있습니다. 이는 남성과 여성이 서로 다른 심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남성은 주로 논리에 기반해 말하는 경향이 있지만 여성은 감정에 기반해 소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차이 때문에 감정과 논리가 충돌할 때 이는 마치 멈출 수 없는 힘이 움직이지 않는 물체를 만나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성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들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몇 가지 기본적인 원칙을 따르면 됩니다. 지금부터 여성이 진정으로 원하는 아홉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남성들은 종종 여성이 문제를 이야기할 때 논리적으로 해결해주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여성들은 단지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을 원하는 것입니다. 여성이 이야기할 때 그녀의 말을 끊지 말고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그녀가 말을 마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여러분이 바로 해결책을 제시하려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여성은 이를 조언으로 받아들여 자신이 아이 취급받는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그녀는 이미 자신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알고 있습니다. 그녀가 구체적으로 도움을 요청하지 않는 한 그녀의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그녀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판하지 않고 위로해주세요. 많은 남성들은 자신의 의견을 말하기 전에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의견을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특히 그 의견이 그녀를 화나게 할 수 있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그녀가 자신의 상황을 설명할 때 여러분의 견해를 멈추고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비판적인 의견은 그녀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누구도 취약한 상황에서 판단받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다음에 그녀가 자신의 문제를 설명할 때는 잠시 생각을 멈추고 무엇인가를 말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여성들은 비판하지 않고 단지 위로해주는 남자를 원합니다. 그녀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고 그녀를 위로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정기적인 칭찬. 여성들은 매우 사회적인 존재로 분위기를 쉽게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웃으면 주변 분위기가 밝아지고 화가 나면 긴장감이 감돕니다. 그녀가 슬퍼하면 공기가 무거워지죠. 이러한 힘은 자연스럽게 여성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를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칭찬이 중요합니다. 여성들은 칭찬을 받을 때 자신이 훌륭하다고 느낍니다. 특히 외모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기 때문에 그 점을 알아보고 칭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한 칭찬이 아닌 그녀가 노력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칭찬해주세요. 예를 들어 그녀의 스타일이나 특정한 노력에 대해 멋지다고 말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녀를 연예인처럼 느끼게 해줄 칭찬을 해주세요. 이것이 여성들이 갈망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보호받는 느낌. 여성들은 본질적으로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남성다운 남자, 즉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고 결단력이 있으며 용감한 남자를 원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녀가 보호받는 느낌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여성들은 안전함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그녀가 여러분의 품에 안겨 있을 때 세상의 위험으로부터 보호받는다는 느낌을 원합니다. 그녀는 인생의 어려움을 함께 헤쳐나갈 수 있는 모든 해악으로부터 자신을 지켜줄 수 있는 남자를 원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녀에게 안전하고 보호받는 느낌을 주는 남자라면 그녀는 여러분에게 만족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약속을 지키는 사람. 약속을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약속을 하는데 이는 여성들에게 큰 경고 신호가 됩니다. 여성들은 신뢰할 수 있고 자신의 말을 지키며 약속을 이행하는 남자를 원합니다. 한 가지를 약속하고 다른 것을 제공하거나 아예 제공하지 않는 것은 큰 실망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성들은 신뢰할 수 있는 남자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정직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녀가 여러분과 함께 안전함을 느끼게 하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이 약속을 지키지 못한다면 그녀가 여러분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을까요? 여섯 번째, 특별한 대우. 여성을 보물처럼 대해주세요. 여성들은 여왕처럼 대우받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그녀에게 특별한 대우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성들은 이런 종류의 관심을 매우 갈망합니다. 그녀는 다른 누구와도 같지 않은 특별한 관계를 맺기를 원합니다. 예를 들어 모임에서 그녀를 따로 불러 귓속말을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는 말하지 않을 비밀을 그녀에게만 말해보세요. 이는 그녀에게 특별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는 특별한 선물을 그녀에게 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그녀가 여러분에게서 갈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부유하거나 잘생겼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녀에게 얼마나 특별한 대우를 해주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녀가 적절하게 보살핌을 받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일곱 번째, 유치하게 행동하지 마세요. 아무도 어린아이처럼 유치하게 행동하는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남자도 유치할 수 있으며 이는 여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녀에게 답장을 늦게 하면 여러분이 멋진 남자라고 생각할 것이라는 오해는 버리세요. 몇 시간 늦게 답장을 보낸다고 해서 그녀가 여러분을 더 가치 있게 여길 것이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그녀가 느낄 유일한 감정은 여러분이 얼마나 미성숙한지에 대한 실망일 것입니다. 단답형으로 대답하는 것도 피하세요. 물론 상황에 따라 이런 행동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그녀는 여러분이 진심으로 노력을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루 종일 그녀와 대화하는 데 시간을 다 쓰라는 것은 아닙니다. 애정을 보여주되 그녀가 여러분이 모든 시간을 다 쓸 수 있다고 생각하게 하지 마세요. 이 두 가지 사이에서 미묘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녀에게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되 자신의 시간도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가지세요. 이렇게 하면 그녀도 여러분을 더 존중하고 관계도 더욱 건강하게 발전할 것입니다. 여덟 번째, 개인 공간을 존중하세요. 개인 공간은 누구에게나 중요합니다. 여자친구와의 관계에서 자연스럽게 가까워지겠지만 그녀에게 집착하거나 지나치게 관심을 갈구하지 마세요. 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그녀의 개인 공간을 존중하지 않으면 그녀는 여러분을 떠나 다른 사람을 찾을 것입니다. 그녀의 개인 공간을 존중하는 법을 배우세요. 그녀는 이를 존중할 것입니다. 이는 그녀가 자신을 우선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관계 외에 다른 활동을 즐기세요. 여가 시간에 취미나 친구들과의 만남 등을 통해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아홉 번째, 균형 잡힌 감정 조절. 여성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는 남자를 원합니다. 자신의 유혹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남자로 생각해보세요. 여성들은 자신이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는 남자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녀가 안전하다고 느끼게 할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의 충동을 잘 조절하는 것입니다. 많은 남자들이 그녀와의 열정적인 순간만을 생각하지만 여성들은 자신을 제어할 수 있는 남자를 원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욕구를 잘 조절할 수 있다면 그녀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자신의 욕구를 잘 통제하는 남자는 여성들에게 높은 가치를 지닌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욕구를 조절하지 못하면 그녀는 여러분에게서 흥미를 잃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녀가 여러분을 갈망하게 만들고 싶다면 자신의 욕구를 철저히 통제하세요. 이것들이 여성이 남자에게 원하는 몇 가지 사항입니다. 자신감 있는 남자, 이야기를 들어줄 때 판단하지 않는 남자, 그녀를 보호해주는 남자, 약속을 지키는 남자. 이러한 기본적인 것들을 삶에 적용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여자가 여러분의 관심을 갈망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오 분 인문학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